AI 이용할수록 더 잘한다. AI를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더 잘 사용할 수 있고 더 잘할 수 있는 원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왜 그런가요? 자, 우선 우리가 지금 AI라는 게 뭘까를 생각하기 전에 우리가 평상시 사용하던 방식을 AI라는 도구를 이용해서 조금 더 새롭게 이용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다라는 것. 그리고 그것을 사용하는 중간에 새로운 것을 깨닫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이것도 되네. 그런 가능성. 앞으로도 더 많은 가능성이 열려 있다고 보고, 우선 베트남어를 공부하는 데 있어서 언어 교환을 통해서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가장 핵심적인 요소는 실제로 왜 언어를 배우는가라는 목적의 기준으로 볼 때 당연히 그 말을 사용하는 사람과 대화를 하기 위한 목적에 의해서 사용하는 게 기본인 거고, 그것을 꾸준히 실행을 해 가면서 언어를 갖다가 공부하는 건 좋은 일이기 때문에 온라인 언어 교환을 주기적으로 한다라는 점입니다. 실제로 그 베트남어를 말하는 사람하고 같이 있어도 내가 말할 필요가 없으면, 그 말할 내용이 없으면 간단하게 인사 정도만 하고 끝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목적성이 분명해야만 서로 간에 대화가 가능하다. 그 중에서 온라인 언어 교환이라는 거는 언어를 교환한다라는 의미 자체가 내가 베트남어를 공부하고 또 베트남 사람은 한국어를 공부하기 때문에 그 말을 똑같은 말을 주고만 받아도 서로의 어떤 그 목표 달성이 형성이 된다. 예를 들어서 내가 안녕하세요라고 얘기하는 것과 베트남 사람이 신짜오라고 얘기하는 것은 동일한 어떤 수평선상에 서로 교류가 있기 때문에 그런 표현들을 갖다가 서로 교류하는 방식, 이것은 온라인 언어 교환 자체가 아주 아주 중요한 요소고, 직접 만나서도 할 수 있지만 온라인은 상당히 임팩트하게 주어진 시간 안에 시간을 절약하면서 비용도 절약하면서 여러 가지 그 현대적인 의미에서 아주 바쁜 시간에 충분히 효율적으로 할 수 있다. 게다가 AI를 활용해서 언어 교환을 하게 되면 상당한 이점이 있고, 그렇게 공부하는 과정에서 언어 교환만 가지고서는 언어 실력이 향상이 안 되기 때문에 그 외적으로 언어를 갖다가 더 확장하기 위한 노력 역시도 AI로 충분히 가능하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언어 교환을 준비하기 위해서 교재, 교환을 AI로 만든다거나 또는 발음 연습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뭐 쇼츠를 본다거나 더 나아가서는 특정한 주제의 영상들을 본다거나 하는 것은 더 언어를 확장할 수 있는 언어 교환을 하면서 충분히 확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되고 그러면서 어휘 능력도 향상이 될 수 있고 다양한 정보, 지식, 주제에 대해서도 습득이 가능하고 또한 발음 역시 향상을 시킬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 자, 그렇다면 자, AI를 더 하면 할수록 더 잘할 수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다면 우선 초창기에 그 교안을 만들어서 교재를 만들기 위해서 AI를 사용하고 또 이제 이렇게 말한 내용들을 갖다가 교육을 하기 위해서 컨텐츠를 만들기 위해서 그 AI를 사용을 했었는데 최근 들어서 쇼츠를 집중적으로 공부하면서 느낀 것 중에 하나는 아, 내가 한국어 쇼츠를 외국 사람, 그러니까 베트남 사람에게 가르쳐 줄 때는 어렵지 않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1분짜리 쇼츠인데 나는 그 내용을 다 알아듣고 1분 동안 똑같은 속도로 나는 그 글을 읽을 수 있으니까 그 소리를 문서화시키는 것 역시도 어려운 일이 아니다. 그러면 그걸 컨텐츠로 만들어서 거기에 따른 어휘나 내용을 가지고 뭐 문장, 문법, 그다음에 그 사람이 하는 말의 스피드, 그다음에 연음, 발음, 다양한 것을, 다양한 내용을 음, 다양한 내용을 적용시켜서 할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 한국어인 경우에는 그래요. 그럼 내가 하나의 모델을 만들고 마찬가지로 상대방도 베트남어 쇼츠를 똑같은 형태로 그 내용을 파악을 해가지고 전달을 잘 해주면 훨씬 더 효과가 좋다라는 점이고 그렇게 하면서 느낀 것 중에 하나가 그러면은 영상에 그 말들 역시도 <clears throat> 자막으로 바뀌고 그 자막 역시 요즘에 그 글라스 그다음에 구글 확장 프로그램 같은 트랜스크립트 앤 서머리라는 어떤 구글 확장 프로그램을 사용을 하면 영상이 뭐 한 시간이 넘는 영상도 그 사람이 말한 내용 그 자체가 그 트랜스크립트를 얻을 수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똑같이 내가 지금 구글 voice typing, 그 소리 녹음 기능을 이용해서 말하는 것처럼 같은 형태예요. 하지만 이것을 잘 활용을 하면 이걸 가져다가 AI에게 예를 들어서 교회를 봐달라고 하거나 그 내용의 주제로 심도 있게 분석을 해달라고 하거나 아니면은 조금 더 정리를 잘 해달라고 해서 그것을 다시 번역을 해가지고 내가 원하는 뭐 베트남어로 읽어보고 다시 그 내용을 듣고 하는 이런 과정을 거친다면 물론 상당한 시간이 들겠지만 아주 아주 훌륭한 콘텐츠가 될 수 있다. 그리고 효과적인 언어 학습을 할 수가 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렇게 하게 되면 지금 생각하기에는 전문가를 만날 수 있다. 또 나도 전문가가 될 수 있다. 무슨 얘기냐면 내가 관심이 있는 전문 분야에 대한 나의 지식과 그리고 상대방 역시도 똑같이 같은 언어를 배우면서도 비슷한 전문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과 온라인 언어 교환을 한다 그러면 생활 회화 정도 수준에서 단계별로 넘어가서 이제는 언어를 다루는 거 이상으로 아, 전문 지식을 다룰 수가 있다. 그리고 그 전문 지식을 다루는 방식이 아, 물론 서로 간의 어떤 그 경험이나 어떤 지식이 있어야만 그 이야기를 나눌 수 있겠지만 제3자, 예를 들어서 또 다른 전문가 아니면 우리보다 더 나은 전문가가 한 발표나 이야기를 토대로 해서 그거를 잘 분석해서 이야기를 나눌 수가 있다. 그러면은 나는 한국어로 말한 내용을 준비를 하고, 그 다음에 상대방은 베트남어로 말한 내용을 준비하고, 이렇게 해서 그런 어떤 그 전문성이 있는 내용을 찾다 보면은 훨씬 더 풍성한, 그다음에 언어라는 그 도구를 잘 활용할 수 있는 내용에 접근해서 언어 공부를 할 수가 있다. 그래서 결론은 AI를 더 잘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더 잘할 수 있다. 뭐 흔한 말로 the more the better. 뭐 더 많이 하면 더 잘할 수 있다. 이것은 뭐 <clears throat> 자고 이래로 당연한 이치이자 어떤 전문가가 되는 수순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깨달음도 좀 있고 이런 방법적인 노하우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clears throat> 최근 들어서 이 쇼츠로 집중해서 듣기를 하다 보니까 구글 확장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유튜브 영상에 그 음성을 글로 가져다가 활용할 수 있다라는 걸 알게 됐고, 그 글을 AI로 다시 정리하면 정리된 내용을 가지고도 우리가 언어 교환을 할 수 있고, 그리고 또 그 영상을 이제 참고로 볼 수도 있고, 시간을 들여서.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예습, 그다음에 언어 교환 공부, 그다음에 복습 이런 과정까지도 포함해 가지고 공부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 그리고 이제 전문적인 내용을 다룰 수 있는 장점이 있다. 왜냐하면 이게 시간이 많이 걸린다. 예를 들어서 지금 <clears throat> 쇼츠 같은 경우는 10분이면 다 되지만 만약에 내가 한 1시간짜리 영상을 분석을 해가지고 같이 공부한다 그러면 아마 이 분석을 해서 공부한다 그러면 아마 이 영상으로 공부하는 것은 분석을 해서 공부한다 그러면 아마 이 영상으로 공부하는 것은 <clears throat> 예습, 그다음에 언어 교환, 복습 이런 준비하는 과정까지 포함을 한다 그러면 AI를 활용하더라도 어휘 공부나 문법, 그다음에 대화 이런 걸 기준으로 봤을 때 10분 단위를 기준으로 해서 1시간짜리를 만들 수 있다 그러면 6회 분량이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1시간 분량은 대략 6시간 정도 공부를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시 말해서 1시간짜리 어떤 전문가가 말하는 콘텐츠를 가지고 6시간 동안의 그 학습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예를 들어서 들어보기도 하고 자막을 가지고 듣기도 하고 그 사람이 말한 내용을 분석도 해보고 그 내용으로 콘텐츠도 만들어보고 그 콘텐츠에서 사용된 어떤 단어들, 한국어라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겠지만 베트남어라면 모르는 단어가 많을 테고 그 단어들도 공부하고 또 6회에 걸친 언어 교환을 통해서 그 내용에 대해서 언어 교환 상대방과 대화도 나눠보고 하는 과정을 좀 거쳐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좀 중요한 부분은 이렇게 전문성으로 접근한다 그러면 상대방 역시 적어도 그 6시간을 투자할 정도의 언어 학습 필요성이 존재해야 된다. 다시 말해서 뭐 한국어를 전공을 하든지 아니면은 그 분야의 어떤 한국어를 사용해서 훨씬 더 잘하려고 노력하는, 다시 말해서 외국어를 단순히 그냥 의사소통 용도가 아닌 second language 개념이나 외국어로 활용해서 비즈니스를 하거나 아니면은 음, 전문 분야에서 교류를 하려고 하는 그런 정도의 목적성이 있는 상당한 전문성을 갖는 학습자와 함께 해야 그게 가능하다. 예를 들어서 직업을 그쪽으로 갖고 있든지, 한국 사람들과 직업을 갖고 있어서 한국어를 배운다거나, 뭐 여러 가지. 마찬가지로 베트남에서 비즈니스를 내가 할 목적이다 그러면 베트남어를 능수능란하게 잘 해야 되고, 전문적인 분야에 대해서 사람들과 교류를 할 수 있을 정도가 될 필요가 있으니까 그 부분도 포함이 돼서 충분히 잘 할 수 있고 또 필요할 수 있는 부분이다. 그래서 AI로 더 잘할 수 있는 부분, AI를 활용을 잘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봤습니다. 말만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이제 앞으로 어, 한 시간 내지는 뭐 한 30분 분량의 전문가의 어떤 영상을 선택을 해서 그걸 콘텐츠화 해가지고 언어 교환하는 좀 중급 수준의 어, 어, 언어 교환 친구와 파트너와 같이 공부하는 걸 목표로 해서 지금 이제 새롭게 레벨업을 좀 진행을 할까 합니다. 지금 이거는 조정만 해달라고 해보겠네요. 내용이 워낙 길어서. AI가 이렇게 참 아주 음, 정리를 잘 해준다는 거예요. 더군다나 마침표도 찍어주고 또 내용 파악까지 해서 음, AI가 아주 활용도가 좋습니다. 더 AI를 활용하면 활용할수록 훌륭한 자료가 된다. 네. 이거를 활용하는 <clears throat> 법을 모르거나 안 하는 사람은 어, 상당히 어, AI 시대에 지식적 빈곤에 남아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아래는 사용자가 작성한 글을 AI가 보다 명확하고 자연스럽게 다듬은 버전입니다. 내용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문장의 흐름, 연결, 문법 등을 정리했습니다. 제목을 포함해 그리고 블로그나 발표용으로도 적합하게 구성했습니다. AI를 더 사용할수록 더 잘하게 됩니다. AI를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더 잘 쓸 수 있고 더 많은 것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단순한 반복의 결과라기보다는 <clears throat> 그 안에 숨은 원리가 있기 때문입니다. 왜 그럴까요? 우선 AI가 무엇인가를 고민하기 전에 우리가 평소 사용하던 방식에 AI라는 도구를 접목시키면 훨씬 더 창의적이고 효과적인 방식으로 발전시킬 수 있다는 점을 이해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도구를 사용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하게 됩니다. 어, 이것도 되네. 이런 순간들이 AI를 활용을 더 확장시켜주는 계기가 되죠. 언어 교환과 AI 그리고 학습의 목적. 제가 베트남어를 공부하면서 온라인 언어 교환을 활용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언어는 결국 사람과 대화하기 위해 배우는 것이고 그 목적에 맞춰 꾸준히 대화를 이어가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실제로 베트남어 사용자와 함께 있어도 대화할 필요나 내용이 없다면 간단한 인사로 끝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목적이 있어야 대화가 일어납니다. 온라인 언어 교환이 중요한 이유는 여기 있습니다. 베트남어를 배우는 저와 한국어를 배우는 베트남인, 베트남 사람, 서로의 목표가 명확하게 교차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제가 안녕하세요 라고 하면 상대는 xin chào라고 응답하며 서로 같은 목적에 따라 대화를 진행하게 됩니다. 이러한 방식은 오프라인보다 온라인이 더 효율적일 수 있습니다. 제한된 시간 안에 집중적인 학습이 가능하고 시간과 비용도 절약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AI를 더하면 더 넓어지는 확장성. 언어 교환만으로는 언어 실력을 빠르게 향상시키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AI를 활용해 그 이상의 확장을 시도합니다. 언어 교환을 위한 교재를 AI로 제작, 발음 연습, 특정 주제의 영상을 기반으로 학습, 번역 및 분석. 이러한 과정은 단순한 반복이 아닌 심화학습의 시작점이 됩니다. 최근에는 베트남어 쇼츠를 기반으로 학습 콘텐츠를 만들면서 더 명확하게 느꼈습니다. 한국어 콘텐츠는 제가 이미 완벽히 이해하고 말할 수 있기 때문에 쇼츠의 자막을 텍스트로 정리하고 이를 기반으로 다양한 학습 자료를 만드는 일이 어렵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베트남어도 같은 방식으로 접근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쇼츠를 기반으로 베트남어 콘텐츠를 제공해주면 저는 그것을 학습 자료로 변환하고 발음을 연습하며 AI를 통해 문법, 단어, 문장 구조까지 분석해 나갈 수 있습니다. 구글 확장 프로그램과 함께하는 AI 학습. 요즘 제가 집중하고 있는 방법 중 하나는 유튜브 영상의 자막을 구글 확장 프로그램을 통해 텍스트로 가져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Grasp나 트랜스크립트 Summary 같은 확장 프로그램을 사용하면 1시간이 넘는 영상도 텍스트로 변화할 수 있습니다. 이 텍스트는 다시 AI에게 다음과 같은 작업을 맡길 수 있습니다. 요약하기, 문장 구조 분석, 번역하기, 관련 콘텐츠 생성. 이 모든 과정은 언어 학습을 깊이 있게 만들어줍니다. 단순히 말하는 훈련을 넘어서 읽고 분석하고 해석하고 내재화하는 학습으로 연결되는 거죠. 전문가가 되기 위한 여정, AI 언어 전문성. 이런 방식으로 학습을 진행하다 보면 단순한 생활 회화를 넘어 전문 분야의 언어로도 접근이 가능해집니다. 예를 들어 저는 한국어 콘텐츠를 준비하고 상대방은 베트남어 콘텐츠를 준비하는 방식으로 전문 주제를 함께 분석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중요한 점은 서로가 학습에 충분한 시간과 목적성을 갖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적어도 1시간짜리 전문 영상 하나를 공부하려면 예습, 학습, 언어 교환, 복습을 포함해서 약 6시간 정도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건 단순히 말하기 연습을 넘어서 진짜 전문가처럼 말하는 능력을 길러주는 것입니다. 결론, AI를 더 많이, 더 깊게 활용할수록 우리는 더 잘할 수 있다. AI를 많이 사용할수록 더 잘할 수 있는 이유는 단순한 반복이 아니라 학습의 깊이와 방향을 스스로 정하고 확장할 수 있는 도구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우리는 전문가가 되는 법을 익히게 됩니다. AI는 단순한 보조 수단이 아니라 우리가 생각하고 표현하고 성장하는 과정을 가속화하는 학습 파트너입니다. 앞으로도 이 방식으로 더 많은 사람들이 AI를 활용해 언어와 전문성을 함께 키워나가길 기대합니다. 필요하시면 이 내용을 블로그 포스트, 발표 자료, 영상 스크립트 등으로 더 정리해 드릴 수 있어요. 어떻게 활용하시려는지 알려주시면 도와드릴게요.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해요. 마무리.